음.
오케이, 시작.
오, 사, 삼, 이, 일, 입장할게요.
카운트. 갑시다. 출발, 고!
아, 잠깐만, 이거. 농알세
그 선택 잘해야 돼요, 진짜.
하는 거 왜 이렇게 헷갈리냐.
노알 아니길 바랄게요.
네, 그,
깼는데 막 미코제 만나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그, 글타 한 바퀴도 안 돼서 끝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일극길 보면 알아. 자, 크박 걸어주세요.
해봐. 해봐요.
사십이, 사십이, 사십이입니다.
네, 켰어요.
자, 바로 bind 걸었습니다. 삼십팔이에요. 갑니다. 왼쪽 유도하면서 갑니다. 삼, 이, 일, 지금 바로 사사이드 갑니다.
한번 갈게요.
내 용암 어디 있냐, 딜 그만.
어, 딜,
딜 중지 끝.
오케이.
우리, 우리 진짜 많이 세졌다, 진짜.
네.
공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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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기.
어, 정말 키를 그만 때려.
돌진. 공기.
아우, 전체.
공기. 돌진.
아, 좀.
야, 야, 뭐야.
아,
전체가 너무 많이 뜨.
공기.
아이고.
아이고.
어?
에헤이.
천천히 부활하세요. 아이고, 바, 바로 부활하셨네?
아,
네.
없으신데?
아, 해도 깔때, 씨, 미친.
어, 해도 되나요, 지금?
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또 했어요?
해도, 오케이, 받았습니다.
했어요.
떴어요?
돌진.
아,
야, 야, 야.
아니,
아,
와,
니 진짜, 와, 양심 존나 없네.
와, 다행이다. 아, 해도 가했다. 아, 씨.
전체 개 많이 오네.
나이스, 나이스.
네, 오른쪽.
자, 오 초 뒤에 얄다 빼겠습니다.
아, 해도 바로 까였네.
얄다 뺐어요. 돌진.
어, 네, 헤어, 헤드쿨 되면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도
네.
아니, 또 전체야? 아, 무슨.
이게 우리 서버만 이런 것 같은데.
그,
설마.
아니, 내가 그 도시 서버 가서 하는 소리는 하는데, 진짜, 거기는 잘 안 나오더라고.
아, bind 걸렸다.
제발, 제발.
어, 이런 씨.
맞을까 말까.
지금 맞으려고 대기하고 있어요.
건, 검기, 검기, 왼쪽 검기, 왼쪽 검기.
맞아야겠다.
아, 잠깐만, bind인데?
bind라고요?
제발.
빼세요.
아, 죽었다, 씨.
돌진.
저, 저는 이따가 부활할게요, 그냥.
네, 천천히 부활하시고요.
아, 진짜. 어,
진짜 온다.
오늘 일 배속, 아, 저,
아, 제발.
어, 저,
아, 전체가 몇 번 나오는 거야, 오늘.
아,
<laughs> 하여튼 되게 왜.
Bind go, bind go, bind go.
어, 정말.
가운데 있어, 가운데 있어.
가자!
와, 죽었.
슛!
해도가 또 까여가지고.
아야.
저는 아직 처음에 받았던 해도 안 풀림.
해도했어요, 일단.
아, 나이스, 나이스.
어, 나 못 받았는데. <laughs> 큰일 났네.
음, 세렌이 진짜 마음에 안 든다. 차징하고 왼쪽으로 어그로 끈 다음에 크바 걸어주시면 됩니다.
네네. 엎드리시고,
레이저.
오케이, 차징 중이고.
와라.
텔했어요.
네. 크바.
아,
해봐.
십칠, 십칠. 바로 bind 걸었습니다.
프레이 떴어요.
십사 초예요. 갑니다. 삼, 이, 일. 지금 바로 쐈어야 갑니다.
네네.
네. 한 번만. 석양 가서 몰빵해서 쓰는 중. 저요. 레이저 준비.
아, 씨, 벌써.
어, 어, 씨.
텔했어요.
오늘 제발 좀 위험해요.
그러니까요.
크바.
해봐.
오, 십칠 초.
네. 레이저, 오른쪽
레이저.
레저.
뺐어요. 오른쪽 네, 네, 뺐고요. 돌진.
Fountain 했어요.
네.
아야.
어, 저도 올릴게요. 아직.
도 했어요.
네. 레이저.
이 조심, 이,
레이저.
되죠?
이,
왼쪽 어그로 끌어야 돼요.
이게 왜 맞노? 어, 잠깐만.
텔,
돌진해야 돼요. 오케이.
아이고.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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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바.
아,
어, 들어가다.
텔,
왼쪽 돌진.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오케이.
씨. bind 걸렸다. 아,
아이고, bind 걸렸다.
아, bind 걸렸어. 오, 살려줘.
돌진 한번 보고.
아이고, 씨.
텔했어요.
돌진 한번 보고.
아,
오, 해도 나갈 뻔했다.
자, 이제 준비할게요. 준비.
네네. 이거, 이거 볼 거예요. 아, 이거는 그냥
중앙, 중앙.
중앙, 중앙 오세요.
해야죠.
중앙 오세요.
아, 어, 잠깐만.
집중, 집중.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숙여!
나이스. 십칠. 십칠입니다.
튀어다 걸렸고.
십오 초. 하나.
Fountain 했어요.
네, 둘이요. 셋이요. 크바.
와.
텔 했어요.
돌진. 오케이.
오케이. 오월 찬 시작. 거리두기 좋고요.
사십이 초.
사십이. 하나.
하나.
둘이요. 셋이요, 왼쪽. Bind 도중에 아마 그 전탄 돌 것 같네.
이십구, 이십구.
오케이. 찬 시작. 일단 왼쪽을 한번 빼야 돼요.
한 번,
왼쪽이 그 구석으로.
둘,
둘, 셋이요. 왼쪽. 어그로 끌어야 돼요. 바, 바깥으로, 바깥으로. 오케이. 일단 괜찮아. 일단 십 초 뒤.
펴랬어요.
네.
이십 초 나왔구나.
십 초. 오케이. 하나.
한 번,
둘이요.
아, 크바, 크바, 크바.
크바. 그럼 bind 걸게요. Bind 걸었습니다. 십이 초. 십이 초.
프레이 켰어요.
왼쪽 유도, 왼쪽 유도. 갑니다. 삼, 이, 일. 지금 바로 갔어요. 쌌어요. 지금 세려고.
가자.
전탄 지금 쏘고 있지.
어, 쏘고 있다.
잠깐만요.
세 번.
오,
네, 슈레.
오우, 씨, 오.
끝났어요, 끝났어요.
세레, 세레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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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돌진. 오른쪽 유도해야 돼요, 좀.
아,
오른쪽 유도해야 돼요. 하나. 둘이요. 그렇지. 셋, 왼쪽.
아, bind가 뜨네, 저때.
아이고.
Bind 걸렸다고요? 그러면 이거,
네네네.
누워 계세요, 그냥.
누워 계세요.
아, 살아났어요. 바인, fountain 했어요.
근데 피 존나 많이 깎네. 돌진. 하나.
한 번,
둘. 이제 건너옵니다.
둘,
셋.
와, 이거, 씨.
셋.
이, 이- 이제 시작할 것 같아요.
네, 옵니다. 아이, 아유, 너무 빨리 썼다. 무적기, 강, 네, 무적기 쓰고.
무적기 쓸게요.
네.
아이고, 없구나.
아이고.
하, 잠시만요.
누워 계시다가 직전에 부활.
직전 부활하시고요.
네.
일단 왼쪽으로 유도해보죠, 계속.
왼쪽 유도, 왼쪽 유도, 왼쪽 유도.
아니다, 지, 지금 좀 빠른, 지금 좀 빠르다.
어차피 돌진 쓸 거야, 이제. 한 번 더 돌진 유도를 할게.
어, 네, 오른쪽 유도해볼게요.
아,
자, 오 초, 사, 삼, 이, 일.
오른쪽으로 유도할 거죠? 네.
지금 중앙 가자.
슬슬 살게요.
일, 부활하세요. 부활하세요, 이제.
네.
오케이, 오른쪽 유도했고. 지금 준비. 왼, 아, 씨.
오, 가운데, 딱, 딱 한가운데인데?
어?
가운데.
어, 살았다.
한가운데, 한가운데, 한가운데.
오, 살았다.
예.
오.
아, 아예,
아,
아니야, 성공했어, 성공했어.
아, 저,
아니야.
해도 까였는데?
bind 걸렸어요.
아, bind 걸렸?
아니, 아니, bind
해도 까였어, 해도 까였어요.
아, 걸렸구나.
걸렸어요.
어, 근데 나 왜,
bind 걸렸어요.
나버님, 혹시 그 좀 이따가 해도
해도 까인 것 같아요.
십칠, 이제 구체
어, 근데 우리 게이지 좀, 좀
되나요, 좀 이따가?
잠시만요.
그런데요? <laughs>
다 구체 나왔어, 구체 나왔어, 구체
해도했어요.
오케이.
나왔어. 오른쪽 감. 십육, 일 초.
아이고,
저 무적이에요.
일 초. 일 초입니다.
일 초 잠깐 중앙에 나왔다가 사 초에 다시 들어가요.
일 초입니다.
들어가고 이제.
이제 구석 빼세요, 이제. 노래 지금 세 마리예요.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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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극딜 한 번에 끝내야겠다, 이거. 저주 걸린 사람 말씀하셔야 돼요. 이거 자정 해야 되니까.
잠깐 중앙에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고.
오케이, 좋아. 구 초 남으면 이제. 사십육, 다음 삼십일.
삼십이 기예요.
제가 지울게요, 그냥.
오케이. 삼십이 기입니다. 노루 지금 가운데 물려있고.
삼십일.
삼십일, 어, 삼십일. 지금 나온다, 이제.
저 가오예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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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제가 지워요.
오케이, 버프님.
오케이.
삼십일. 자, 삼십일.
다시 잠깐 앞으로.
다음 십육. 십육이요.
아,
십육입니다.
이제 다시 중앙, 아니, 구석으로.
구속하세요.
아이고, 씨.
구속하세요. 지금 노루 왼쪽, 땅게 오른쪽. 십육. 십육이요. 십육입니다.
또 잠깐 중앙으로.
다음 일 초, 다음 일 초.
사 초까지 잠깐 중앙, 아, 잠깐만.
오케이, 사 초. 일 초. 지금, 지금 고, 지금 고.
다음 것까지 지울게요.
땅게 오른쪽.
아, 다음 것까지 지울게요.
지금, 지금 구속하세요. 구 초 나옵니다. 일 초.
아이고, 저 bind 걸렸습니다.
bind요. 오케이.
우리 자전기지 왜 이러냐, 맨날.
아이고, 죽었다.
위험하다, 씨. 지금 이제 구 초 나옵니다. 오 초 뒤에 나와요. 삼 초 뒤에, 삼 초 뒤에. 구 초 나옵니다. 오버 찬 시작.
와우.
구 초 곧 나와요.
아우씨.
땅게 오른쪽. 찬이 시작. 과감하게 무적기 써요.
제가 지금
과감하게 무적기. 이거 실패하면 끝납니다, 이거.
지웠습니다.
오케이.
오이씨, 미친놈아. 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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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바. 십팔, 왼쪽, 왼쪽 오세요, 왼쪽.
크바, 크바, 크바.
Bind 걸었습니다. 십사 초, 십사 초예요. 갑니다. 삼, 이, 일, 지금 바로 썼어요.
원은 했어요.
네.
네.
그래.
네, 세레고.
그래.
왼쪽 계속 유도, 왼쪽 계속 유도.
네, 둘.
끝, 끝났습니다.
오케이. 왼쪽 유도요.
바인드.
오케이, bind.
오, bind 걸렸네.
레저.
레이저, 레이저.
돌진.
아씨, 계속 풀렸어.
크바.
파운틴 했어요.
네.
펠.
돌진. 끝낼 수 있을라나? 세 개.
오,
레이저.
와.
아이고.
아이고.
아, 갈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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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린다.
펠.
아직 레이저 안 써요. 곧 쓸 거예요.
크바, 크바인가? 아, 저 bind 걸렸어요.
아, 저도, 저도, 저도.
bind.
제발. 차라리 지금 저도 걸리면 낫고.
아, 지금 내 게이지가 오르시. <laughs> 게이지.
아, 충분히 끝나요. 충분히 끝나요. 대신에 그, 과감하게 무적기 써야 될 거예요.
레저. 제가 없어요. 에테콘밖에 없습니다, 일단.
에테브. 아니, 아직 게, 게이지는 충분히.
음, 나, 나도 아이언 없다.
네.
아니, 없다고? 해! 아, 게, 게이지 없네. 크바.
크바. 여기서 어떻게든 까볼까요, 그냥?
여기서, 여기서 끝내죠.
그러면은, 좀 이따가 bind 저항 덜 짰나?
예, 충분히, 충분히 끝나요. 충분히 끝나요. 충분히 끝나요.
안, 안 되나?
네, 돌 것 같은데요. bind 한번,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조심.
아,
노발 한번 걸어서.
노바 한번 걸, 걸, 걸릴 것 같은데, 이제? 아닌가?
노바 지우고, 노바 지우고.
노마 걸, 저도 걸었는데, 네, 됐네요.
기다려볼게.
걸었다, 걸었다.
극딜 쓸게요, 극딜.
뭐 했어요?
아,
끝.
나이스.
아,
이게 되네, 그래도. <laughs> 와, 근데
아,
정말 표시 되네요.
위험했다, 진짜.
힘들었다.
거의 일 패에서 너무, 아, 일 패에서 너무, 예.
일, 일 패에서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그, 전, 전체 패턴이.
아,
어, 와.
진짜 힘들긴 힘들다, 진짜. <laughs>
아, 세상, 세상님 대가 <laughs> 갈,
이게
저희, 저희, 저희 예전에 세 바퀴 어떻게 했죠?
갈리셨네.
어,
네, 다들, 다들, 다들 나태해졌어.
큰일 났어요, 진짜. <laughs>
아, 다들 나태, 나태해지셨구만. 깝니다.
오케이.
네.
갑시다.
네. 아, 제발.
아,
와, 그거 진짜.
거리 안 나오나?
안 떴어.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진짜.
아니,
블, 블링크 하죠, 블링크.
블링크.
아, 데이브레이크라도 나와주지.
그러게요.
아, 자, 하나, 둘.
자, 삼, 이, 일, 지금 바로 고!
아, 씨, <laughs> 망했다.
<laughs> 개망했다, 진짜. 누구야?
아, 나다.
아, 개 아까워.
제가, 제가 꼴등이네요.
제가 먹겠습니다.
바로 앞이네.
호승이야?
아비.
오늘 그래도 환불이랑 좀 떴네.
고생하셨습니다.